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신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수한 아이들을 키운다는 거 정말 쉽지는 않죠. 그런데 조금 더 과학적으로, 조금 더 체계적으로 키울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지 이 아이들이 적은 노력을 들이고도요, 좋은 결과를 얻고 큰 결과를 얻게끔 만드는 게 중요하죠. 사실은 많은 노력을 들이고 많은 결과를 얻어도 좋겠지만요, 조금 더 합리적으로 좀 활동하면은 적은 노력으로 큰 결과를 얻게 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말할 수 있죠. 우리가 그 영재 아이들을 제대로 좀 잘 이해하고 그리고 아이들을 제대로 지원해 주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님들 그래서 늘 공부도 좀 하시고 또 우리 채널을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어떤 얘기냐면요, 영재 아이들에게 학습 동기를 높이고 지속시키는 방법입니다. 학습 동기를 높이고 지속시키는 거예요. 자, IQ가 굉장히 높은데 좋은 성취를 내지 못하는 아이들 꽤 있습니다. IQ가 굉장히 높은데요, 학업 성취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냥 보통 수준이에요. 나중에 그러다 보면 그런 애들은 대학 갈 때도 보면 그냥 기대만큼 못 가는 그런 아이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IQ는 상위 1%인데 사실은 성적으로 보면은 수학능력 시험이나 여러 가지 학교 성적으로 볼 때는 상위 20% 정도에 머무르는 그런 아이들이 흔히 있어요. 그런 아이들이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지적인 능력에 학습 동기가 더해지지 않아서 그래요. 이렇게 지적 능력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학습 동기가 부족하면 좋은 성과를 내기가 어렵죠. 열심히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열심히 해야 되거든요. 우수하다 그래서 열심히 안 하면 절대 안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근데 반대도 있어요. 지적 능력은 영재급이 아니야. IQ가 한 120 정도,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사실은 굉장히 높은 성취를 보이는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 바로 학습 동기가 대단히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 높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우리 그 영재 부모님들 제가 만나서 상담을 해보면은 영재 부모님들, 아, 우리 아이는 도대체 말을 안 듣고 공부를 열심히 안 하고 그런다, 이런 얘기를 흔히 합니다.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때 이 학습 동기를 높여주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러나 그 중에서 제가 핵심적인 그런 특히 어릴 때 좀 신경을 써야 될 그런 세 가지를 뽑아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첫째는요, 부족함과 결핍의 기회를 제공해 줘야 된다.
부족함과 결핍의 기회. 제가 늘 상담할 때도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요즘 아이들 너무 풍요로워요. 부모님들이 너무 잘해줘요. 다른 아이들한테 전혀 지지 않게 부족함이 없도록 해줍니다. 부족함이 없는 거 좋습니다만, 그러나 부족함이 너무 없고 그러면 늘 만족해요. 풍요로워요. 이러면요, 뭔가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 그런 어떤 에너지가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 에너지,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헝그리 정신이다. 맞아요. 틀린 말 아닙니다. 정말 보면 굉장히 자기의 뭔가 결핍이 있어요. 한 예를 들어볼까요? 이번에요, 민주당 후보, 미국의 민주당 부통령이었던 해리스라고 하는 여자분이죠. 흑인인데요. 이 해리스라는 여자분이 부통령으로 들어왔는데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다음 선거에 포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부통령한테 모든 거를 지원해 주겠다 그랬어요. 그런데 해리스가 지금 굉장히 미국에서 민주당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흑인이에요. 흑인 대통령이면서 여자분이에요. 여러분들 오바마 대통령이라고 하는 분, 흑인 1호 대통령, 첫 번째 미국의 대통령이었잖아요. 그런데 이분은, 해리스는요, 여자분이면서 흑인이에요. 그런데요, 이분은 정말 아주 재밌는 과거가 있어요. 본인은 흑인이잖아요. 아버지가 흑인입니다. 아버지가 스탠포드 대학교 경제학과 교수였던 흑인이고요. 그리고 엄마는 인도 출신입니다. 인도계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피부 색깔이 그래서 아시아도 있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도 있는 아주 그런 아주 정말 절묘한 그런 사람인데요. 이분은 늘 그 흑인이라는 거에 갈등이 너무 많았어요. 내적 갈등이 많았고요. 다른 사람들이 잘 놀아주지도 않고 성장하는 과정에 어려움이 늘 있었어요. 그래가지고요, 여러 가지 대학, 좋은 대학을 갈 수도 있지만, 그러나 흑인들이 집중되어 있는, 모든 흑인들을 아주 보호해주고 흑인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대학, 하버드 대학교라고 하는 워싱턴 DC에 있는 하버드 대학교에 진학을 했어요. 거기 출신입니다. 어찌 보면 결핍이 많이 있었던 그런 대통령이 아닌가. 미국의 대통령들을 보면요, 정말 결핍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 결핍, 부족함. 근데 요즘에 우리나라 아이들은요, 결핍이 없는 세대에 살고 있어요. 부족함이 없어요. 부족함이 없다는 거, 아버지, 엄마가 힘들게 살아서 내 자식만큼은 부족함이 없도록 키워야 되겠다. 그 취지는 좋습니다. 좋아요. 그렇지만 아이들이 우수한 아이들, 그냥 보통의 삶을 살아가고요, 평범한 삶을 살아간다 그러면 괜찮아요. 그냥 행복하게 살면 돼요.
그렇지만은 정말 우수한 리더가 되고 이 사회의 어떤 정말 아주 훌륭한 업적을 남기는 그런 사람, 그런 아이로 만들려고 한다면 결핍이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이가 뭔가를 갖고 싶을 때 좀 엄마가 기다리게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너무 풍요로운 것에서부터 조금은 부족하게 만들어줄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결핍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첫째는 경제적인 결핍. 이게 참 잘 사는데 경제적 결핍 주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나 부모님 요구를 통제를 할 필요가 있어요. 가지고 싶다는 거 충동을 좀 갖게끔, 내가 뭐를 좀 갖고 싶은데 못 갖는다 하는 이런 것들이 있어야 돼요. 미국의 부자들 보면 굉장히 자녀들한테 그렇게 풍요롭게 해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둘째는요, 심리적인 결핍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심리적인 결핍. 그게 뭐냐면 늘 심리적 한 구석에 내가 부족하다, 나는 좀 부족한 아이다, 이런 하는 마음을, 즉 채우고 싶은 마음, 더 많은 것을 채우고 싶은 그런 충동이 있도록 만들어줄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게 제가 구체적인 설명을 시간 관계상 드리진 못하지만 기회가 되면 또 구체적인 설명을 앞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우리 그 학습 동기를 높이고 그 다음에 지속시키는 그런 방법으로는 또래 롤 모델을 찾아주는 겁니다. 또래 롤 모델. 또래인데 자기보다 더 우수한 아이, 이런 롤 모델을 찾아주는 거예요. 엄마들 보면은요, 우리 아이의 친구가 너무 잘하면 주눅들 거를 굉장히 걱정하는데 영재들은 그렇지 않아요. 영재들은요, 어찌 보면 자기보다 더 잘하는 아이가 있으면 굉장히 도전감을 느껴요. 그런 아이들이 많이 있거든요. 자, 영재 또래의 지적인 활동, 어떤 지적인 활동을 하는지를 볼 필요가 있어요. 나는 그러지 못했는데 얘는 이런 지적인 활동을 하는구나. 그 다음에 어떤 책을 읽는지, 어떤 독서를 하는지, 이런 거라든지 어떤 학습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아이가 친구를 통해서 보게끔 하는 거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요, 그 아이도 동기가 생기는 거예요. 동기가. 그리고 친구가 하는 거를 따라 하려고 하는 그런 도전, 챌린징한 도전이 생기죠. 이렇게 심리적인 도전감을 갖게끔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또래 롤 모델이 있는 게 참 필요해요. 우수한 아이들은요, 대체로 보면은 친구들이 자기보다 다 못해요. 그래가지고 친구들 사이에서 이렇게 재미가 없거나 또 친구들하고 잘 안 놀려고 하는 그런 경우도 많아요. 학교 같은 데 가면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친구들 사이에서 좀 너무 내가 읽는 책이라든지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라 이런 게 너무 높기 때문에 친구들과 좀 괴리가 있는 그런 경우 많거든요. 즉 다시 말해서 친구들에서 얻는, 즉 도전의식 같은 거를 경험하지 못한다. 나보다 더 우수한 친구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런 걸 만들어줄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학습 동기를 높여주기 위해서 세 번째는요, 바로 과제 속에서 오는 제대로 된 맛을 느끼게 하는 겁니다. 과제에서 오는 맛. 아이들이 이제 보면은요, 그 영재 아이들 말고 일반 아이들 보면은 이제 외적인 동기, 외적인 자극, 예를 들면은 너 이런 거 하면은 엄마가 이런 거 해줄 거야, 뭐 더 사주기도 하고 뭐 게임기도 하고 이렇게, 이거는 외적인 동기부여라 그래요. 이런 것도 어릴 때는 괜찮아요. 어릴 때는 그렇게 보상을 잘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만 지속성을 유지하기 어려워요, 그거는. 그래서 엄마들이 걱정을 해요. 이렇게 보상을 자꾸 주면서 동기부여하는 건 걱정이 되죠. 그러나 지속성을 유지하려면 뭐가 필요하냐? 바로 지속성에는 어려운 과제를 막 파고들어서 하면서 거기에서 오는 깊은 맛을 느끼게 하는 것이죠. 책을 읽을 때도요, 책 속에 빠져들어서 거기서 오는 깊은 맛, 이런 걸 우리 내적 동기라고 그래요. 내적 동기. 이런 걸 갖게 해야 돼요. 너무 쉬운 책만 읽으면 이런 게 없겠죠. 조금 수준을 높여서 읽게 하고요. 그리고 아이가 흥미를 가지면 조금씩 조금씩 수준을 높여줘야 돼요. 너무 갑자기 어려운 걸 보여주면 좌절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과제에서 오는 그런 깊은 맛을 느끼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어려운 과제를 수행하는 것을 통해서 성취감을 경험하게 한다든지 이런 것이 굉장히 좋아요. 과제를 잘 수행해서 거기서 어려운 과제에서 오는 성취감, 이런 것이 바로 어떤 그 학습 동기를 유지하게 하는, 지속하게 하는 그런 방법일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영재 아이들에게 학습 동기를 높이고 그리고 지속시키는 방법 세 가지에 관한 얘기를 했어요. 첫째는요, 부족함, 결핍의 기회가 좀 제공돼야 된다. 그 다음에 둘째는 또래 롤모델을 찾아줄 필요가 있다. 그다음 세 번째는 과제에 좀 깊숙이 빠져서 거기서 오는 맛을 느끼게 해줄 필요가 있다. 이것이 바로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학습 동기를 높이고 유지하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이들이 학습 동기가 낮아져서 걱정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이 학습 동기를 그래서 어릴 때부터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차근차근 진행해 주면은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